또 기대합니다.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성경, 신약 성경 마가복음 6장 53절에서 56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6장 53절에서 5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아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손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아멘. 2011년도 새해 시작이 많이 춥습니다. 작년 겨울과 비교한다면은 좀 추운 것 같아서 사람들이 이런저런 모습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추위 때문에 좀 움츠러들지 말고요. 좀 당당하게 맞서면서 이번 한 주 따뜻하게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소명을 꿈꾸면서 한 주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더불어서 코로나19 이 질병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희망에 섞인 소식도 들리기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피부에 와닿지 않습니다. 추운 날씨와 코로나19라는 질병 때문에 이중고를 겪는 우리의 이웃들, 어려운 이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도 좀 관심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사랑, 마음을 이웃에게 나눌 수 있는 여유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의 말씀 중에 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은 마가복음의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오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를 지나고 나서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예수님의 하신 사역을 간략하게 기록한 말씀입니다. 어찌 보면 이 말씀은 마가복음 4장, 5장, 6장, 혹은 7장, 8장에서 이어지는 예수님의 사역, 특별히 병 고치는 사역에 대한 말씀을 총괄적으로 요약하면서 정리한 듯한 그런 말씀이에요. 짧은 말씀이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에 대해서 잠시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큰 바람이 불던 지난밤 갈릴리 호수를 지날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배에 오르셨어요. 물 위를 걸어오셔서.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큰 바람을 향하여서 명령을 하십니다. 잠잠하라. 어? 바람이요? 예수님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제자들은요, 매우 놀랐어요. 큰 바람이 일순간 멈춘 것에 놀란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믿고 따르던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그 갈릴리 호수, 그 갈릴리에서 잔뼈가 굵었던 어부들조차도 힘에 겨웠고 벅찼던 그 바람들이 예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놀랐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 일을 경험했던 제자들의 배가 드디어 게네사렛 땅에 이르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좀 찾아봤더니 게네사렛 땅은 좀 비옥한 땅이라고 하더라고요. 옛날부터 이게 마을이 도시가 형성되었던 땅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예수신 줄 알고 많은 사람들이 병자들을 침상대 들고 나와서 예수님께 내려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옥한 땅이라고 하면은 거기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좀 넉넉한 사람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곳에서도 힘들고 고통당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이 있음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시에 슈퍼스타였습니다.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는 말 있죠? 그렇죠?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 지역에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뭐 지금처럼 테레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인터넷이 발달한 것이 아니고 유튜브가 있는 것도 아니어서 사람들이 그 장면들을 실시간으로 중계하는 것도 아닌데 예수님의 사역 소식은 갈릴리 온 지역에 퍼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게네사렛 땅에 이르게 되어지자 사람들이 예수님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 앞으로 달려 나옵니다.
배에서 내린 사람이 바로 예수님인 줄 사람들이 알았다는 것입니다. 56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사역은요, 세상의 왕이 통치하고 있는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이 통치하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지방, 도시, 마을, 세상의 왕이 통치하는 지역이에요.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어요. 교회가 가르치고 교회가 선포하는 것은요, 하나님 나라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성공하고 이 땅에서 떵떵거리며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 인간의 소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통치에 우리가 순종하기를 기대하는 우리의 믿음을 가르치는 곳이 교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동시에 오늘 성경에 보면은 병든 자를 고치시는 혹은 귀신을 내어쫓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병에 들어 죽어가는 생명을 고치시는 구원을 예수님은 행하셨습니다. 죽음의 두려움에 사로잡혀 자신의 생명을 잃어가는 그들에게 진리로 생명을 가르치시고 그들에게 구원을 선포하셔서 이 땅 위에서 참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더 이상 죽음의 공포, 죽음의 두려움에 사로잡힌 죽음의 노예가 아니라 생명의 자유로 살아가는 구원의 삶을, 새로운 삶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가만히 읽다 보면 한 중요한 사건, 그러니까 한 사건이라기보다는 어떤 말씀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성경에 요약한 것이라고 했지만 이런 표현이 있어요. 55절에 보니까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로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왔다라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풍습에는 이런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병든 사람들, 아픈 사람들을 도무지 치료할 수 없을 때, 혹은 이 사람이 너무 가난하여서 의사에게 갈 수 없고 치료받을 수 없는 힘이 없을 때, 우리말로 하면 세상 사람들이 포기한 사람들은요, 침상째 그 사람을 거리에 내려놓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에게 긍휼함을, 그에게 어떤 마음의 어떤 애씀을 사람들이 좀 나누었다는 그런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회복이 희망이 없거나 의사에게 도저히 갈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사람들은 침상째 거리에 나오는 그런 풍습이 있었는데, 오늘 예수님이 오신 줄 알고 사람들은 이 병든 자들을 침상째 끌고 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기대하고 소원하는 것은 예수님 옷가에라도 옷깃에라도 그들이 스치기를 기대했습니다. 마가복음 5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러 가시는 예수님의 사건, 예수님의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도 이미 예수님은 슈퍼스타였어요. 회당 야이로의 딸을 고치러 가는 예수님이 무리 가운데 섞여 있었는데 그 무리 틈바구니에 12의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의사에게 가서 치료를 해도 치료를 못 받았고요. 그래서 모든 재산을 탕진한 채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죽음의 두려움에 사로잡힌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그러던 여인이 예수님이 지난다는 소식에 의해 당시 많은 사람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고 정죄함을 당하고 이렇게 좀 배타당하던 그 여인이 틈바구니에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순간 그 여인은 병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습니다. 치유함을 받았어요. 예수님은 그 여인의 믿음을 인정했어요. 오늘 56절 끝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다 나음을 받았다라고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옷깃에 손만 대더라도 내 병으로부터, 내 문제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해결함을 얻을 수 있는 은혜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신의 필요에 의해서 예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안 좋지만 곧 선거철이 다가오는데 인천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서울과 부산에서 시장들을 선거하는데 그때쯤 되면 막 교회를 나와요. 아, 제가 그러면서 어느 교회 집사입니다. 어느 교회 권사입니다. 어느 교회 장로님이다라고 하면서 교인들에게 표 한 표를 이렇게 좀 요구합니다. 좀 불합리해 보이고 안 좋아 보입니다. 혹은 장사를 하기 위해서, 혹은 인간관계를 맺어가면서 자신의 출세와 성공을 위해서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이렇게 표현을 해볼까요? 기복적인 신앙. 자신의 이 땅에서 복을 얻기 위해서만 예수님을 찾는 듯한 그런 사람들 있어요. 이런 신앙들에 대해서 굉장히 폄하한다고 할까요? 낮게 평가합니다. 좋지 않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찌 보면은 침상에 있는 병자들, 아픈 사람들, 사람들이 예수님의 긍휼을 원하며 예수님의 치유함을 원하면서 예수님 앞에 침상째 내려놓습니다. 자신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그런데 오늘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었다라고. 기복적인 신앙조차도 예수님은 거부하지 않으셨어요. 치유하셨어요. 그들의 아픔을, 그들의 필요를 채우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셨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정말로 예수님을 그 사건을 믿고 따랐다면은 예수님이 다 죽을 때 혹은 예수님이 죽은 후에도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곁에 있었어야 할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그 사람들을 기록하지 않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기복적인 신앙, 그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나온 자들의 필요를 예수님께서 거부하지 않고 채우셨지만 성경은 그들의 필요를 채운 이후로 예수님을 떠났을지라도 성경은 그들을 기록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때로는 어린아이처럼 아주 순진한 믿음을 가지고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자신의 문제에만 집중하면서 나온 사람들도 받아주세요. 거부하지 않으세요. 다만 예수님이 기대하는 것은요, 예수님을 진실로 구원자로, 진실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사람으로 믿고 나오는 자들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와 아픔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예수님께 나아가면은 해결되는 거야, 예수님께 나아간다면 회복되는 거야 라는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요, 인간의 기술이, 인간의 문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더 이상 신은 필요 없는 존재가 되어지는 것 같아요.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내 문제, 내 아픔은 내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는 인간의 모습. 스스로 이름을 내어보자 하고 바벨탑을 쌓아가는 인간의 교만함, 오만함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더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코로나19로 인해서 자영업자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있어요. 그래서 막 닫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가 예배를 드리는 모습, 또 같이 더불어서 음식을 나누고 교제하는 모습을 보면서 도무지 너희들은 자기들밖에 몰라라고 손가락질하고 비판하고 조롱합니다. 물론 교회가 많은 부분에 있어서 좀 실수했고 잘못한 부분을 우리는 인정합니다. 그런데 한편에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도무지 세상에서 해결할 수 없는 아픔들, 괴로움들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로 하나님의 은혜를 그 짧은 시간이지만 선포하고 전하는 가운데서 그들이 회복되어지고 나음을 얻는 그 시간들을 세상 사람들은 인정을 하지 못해요.
우리나라 자살률이 세계 1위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으로 자신의 어떤 문제로 인하여서 고통당하는 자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해요. 물질이 적어서가 아니에요. 삶이 풍요롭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자신의 내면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는요, 아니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는요, 그들의 마음의 아픔들을 어루만질 수 있는, 치유할 수 있는 힘이 있는데 세상은 그것을 잘 아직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요, 단지 그 아픔 때문에, 괴로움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 자신에게 오는 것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다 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경을 하나 봅시다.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삶의 아픔과 고통을 온전히 예수님께 내려놓기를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하시겠다라고, 고치시겠다라고, 자유케 하시겠다라고 우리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코로나19, 추위, 삶의 어려움들, 고통들, 힘들어하는 모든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예수님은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처럼 맞디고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었다고, 예수님 앞에 다 쉼을 얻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과 문제를 예수님께 온전히 맡기는 믿음을 기도합니다. 힘들고 고된 삶의 무게를 예수님께 맡기는 겸손한 믿음을 기도합니다. 이번 한 주도 코로나19로 추위로 또 여러 가지 삶의 문제로 인하여서 어렵고 고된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그것들 이제는 온전히 주님께 맡기는 내 겸손한 믿음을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위로함을 얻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님의 평안함 가운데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소망과 세상에서 희망을 갖지 못한 모든 자들이 예수님께 나올 때 평안함을, 구원함을, 생명을 약속하셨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만납니다. 우리의 삶의 고통과 무거움들을 주님께 내려놓사오니 주님 쉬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춥습니다. 코로나19로 두렵습니다. 우리 추위와 두려움을 온전히 주님 앞에 내려놨사오니 주님 저희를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주일 예물로 드린 예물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옵시고 이 예물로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이 땅 위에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기를 원하는 겸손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